문자는 서울, 부산, 제주, 전경주 모두 전송을 하고요. 자, 문자는 축 세우고 딱 세 방입니다. 세 방 전송을 원칙으로 합니다. 자, 12월 26일 금요일 경주 문자 결과입니다. 문자 결과. 자, 제주 이경주 때 복승식이 15.1배, 삼복이 6.1배. 요거는 삼복으로 적중이 된 거죠. 제가 1번 놓고 3번, 4번 했는데 놓고 때린 마필이 3착 올라왔고 복조로는 15배가 됐고 삼복은 6.1배. 뭐 문자 원본 보시면, 자, 문자 원본 요거잖아요. 1번 놓고 3번, 4번 했는데 3번, 4번, 1번으로 요런 식으로 들어온 거죠. 3복을 사신 분들은 뭐 적중이 됐고, 복조로 좀 돌려놓으신 분들은 또 15배가 적중이 됐던 결과고요. 그 다음에는 부산 3경주가 요게 이제 복승식이 12.1배, 쌍은 15.3배, 5, 10으로 들어왔는데 요것도 적중이 됐고, 부산 3경주 보시면, 자, 부산 3경주잖아요. 5번, 10번 딱 이렇게 세 방 안에서 이게 적중으로 마무리됐고, 이게 12배짜리입니다. 이게 또 적중이 됐었고요. 그 다음에 연이어서 이제 부산 3경주 때 12배, 부산 4경주잖아요. 12.8배, 이거는 3복에서 한구라가 됐습니다. 121.7배. 복승식 12.8배, 삼복 121.7배. 결론은 이제 8, 6, 11 투툴 마건으로 끝이 났는데, 자, 이게 8, 6, 11 문자 원본 보시면, 자, 부산 4경주 문자 원본 여기잖아요. 8, 6, 11. 이 복과 삼복이 정확하게 걸렸죠. 8번, 6번, 11번으로 왔잖아요. 8번, 6번이 12배, 12.8배고 이 11이 이게 거의 종합지 백판인데 이게 3착으로 왔습니다. 이게 8, 6, 11이 엮이니까 121배. 와, 이런 게 한구라죠. 121배. 예. 이런 게 삼복으로 한구라가 되는 겁니다. 복승식은 12배에 그쳤지만 이 삼복이 좋은 게 이런 삼착만 갖다 붙여놔도 이런 한구라가 나오는 거예요. 8, 6, 11로 끝난 마건. 금요일 경주 때는 이게 아주 저는 기억에 남고, 삼복을 위주로 하시는 분들한테는 어찌 보면 이런 100배 넘는 이런 마건도 한구라를 챙겨 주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8, 6, 11. 아주 요거는 이 121점 정확히 700짜리 딱 3복 3방으로 요 마건이 챙겨 먹었다. 아주 요거 아주 상당히 아주 저도 의미가 상당히 크게 봅니다. 그 다음에 세 방으로 승부 투툴 마건으로 7.3배로 끝이 났고, 부산 7경주 때는 21.2배, 이게 복조로 돌리셨으면 적중이 됐던 마건인데요. 부산 7경주 21.2배 보시면 부산 7경주 요게 이제 5번 11번이 돼버린 거예요. 놓고 때린 3번이 실패가 되면서 요런 마건이 됐기 때문에 제가 이제 축세고 세 방이니까 얼마든지 복조를 돌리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뭐 요런 마건도 충분히 적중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자, 12월 26일 금요일 경주의 결과는 뭐 아주 대단하지는 않지만 이 정도의 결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12월 27일 토요일 문자 결과인데요. 12월 17일 토요일 경주는 적중수도 9개 정도가 됐고 의미 있는 내용들이 좀 있었었는데요. 일단 뭐 요런 10배 미만의 완틀 완틀 또 완틀 쇼도리로 적중이 3개가 또 연속으로 됐고, 중요한 거는 요 승부처죠. 제주 3경주 때 36.5배, 이게 승부 복조로 끝났는데, 야, 이거는 정말 제가 좀 억울한 그런 마음이 좀 드는 승부 마건입니다. 2텐으로 끝났습니다. 제가 노렸던 마필은 요 10번입니다. 10번이 복병마였고 2번이 축으로 팔렸던 마필인데 축에 붙여서 36.5배니까 제가 노렸던 요 10번이 얼마나 복병마였겠습니까? 제가 어떤 실수를 했냐면 문자 원본 보시면, 자, 이게 제주 3경주 승부경주였는데 제가 이 노림수가 10번이에요. 이 종합지 거의 백판에 가까운 마필입니다. 10번을 노리기 때문에 승부를 했는데 마번을 보세요. 인기순위 1등, 2등, 3등, 인기순위 3위를 놓고 10번을 까는, 야, 이런 어처구니 없는 결과가 됐습니다. 이렇게 들어와서 36.5배가 된 겁니다.
그냥 10번을 놓고 인기순위 1등, 2등, 3등 이렇게 때리는 게 정석인데 10번이 현장에서 기수 곽석으로 바뀌는 바람에 제가 좀 불안했어요. 곽석이 뭐 승부가 잘 되는 기수가 아니었기 때문에 현장에서 기수 변동이 있어서 제 딴에는 8번이 좀 나은 듯하고 해서 8텐으로, 이게 8텐의 막건이 48배입니다. 정확히는 48.8배. 이런 데다 때린 거예요, 제가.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10번을 노린다고 제가 이렇게 노림수를 해놨고 인기순위 1, 2, 3등이 있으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사겠습니까? 이거 복조라도 좀 안 사보겠습니까? 10번 놓고 2, 6, 8도 좀 사시지 않겠어요? 이런 내용이에요. 좀 억울하고 아쉬웠던 내용이 됐고요. 그 다음은 뭐 요런 마건 말고 서울의 8경주가 복승식이 245.7배가 터졌거든요. 저희 마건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2번, 4번, 4번, 2번. 복조마번으로 24배가 아니라 245.7배. 서울의 8경주 한번 문자 한번 보시면, 자, 서울의 8경주잖아요. 요거예요, 요게. 4번, 2번, 2번, 4번. 2번이 정합지 백판입니다. 자, 3번, 5번, 3번, 4번 정도까지는 4번도 조금은 팔렸던 마필이지만 요 2번이 완전히 정합지 백판입니다. 자, 그래서 이게 3번, 4번이 부러지고 나서 이게 4번, 2번으로 들어온 거거든요. 이게 245.7배 엄청난 배당이 터졌는데 이거 복조로 사신 분들은 반드시 적중을 하죠. 이 복조가 그래서 중요하고요. 제가 요거는 한번 제가 현장에서 한 1분 정도 되는데 음성 한번 청취 한번 해보세요. 제가 지금 한번 들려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보시고 여러분들이 한번 판단하시고, 음성을 들었더라면 문자로 보신 분들도 뭐 복조로 사시지만 음성을 들었더라면 여러분 같았으면은 245배를 살 수 있을까 없을까를 한번 판단해 보세요. 자, 지금부터 한번 들려드릴게요.
서울경마장 8경주입니다. 1800m 경주예요. 요 경주는 뭐 거의 능력대로 뛰면 3번 흥행돌풍하고 5번 패션스타의 게임으로 끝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깜빡인데 5번 패션스타는 직전 경주 대상 경주에서 졸전이지 그 전에 일반 경주에서는 1800m 레이스에서 그냥 연타로 우승을 3번이나 때린 마필입니다. 세죠. 이번 경주가 1800이니까요. 3번, 5번의 마권으로 기본 마권 보시고 여기에 이제 4번 스터닝 머니 같은 마필이 치고 올라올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외곽에 11번 청산질주 요런 마필도 도전이 되지만 사실 저는 2번 엑설런트 마타 같은 마필도 요게 사고를 칠 수도 있어요. 2번 게이트에서 이게 편안하게 선행만 뭐 몰고 가면 이게 버틸 수도 있어요. 자, 3번, 5번에 3번, 4번 터지는 2번을 한번 가져갑시다. 3번, 5번 그대로 능력대로 끝날 가능성이 좀 높고 아니면 4번이나 터지는 2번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들어보셨죠? 저는 터지는 2번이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죠. 터지면 2번이다. 그래서 들으신 분들이 문자가 아니라 음성 들으신 분들은 그러면 2번 놓고 한 3방 4볼까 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이거는 제가 뭐 3번 5번으로 완전히 이건 뭐 3이 완벽한 축이다 이런 식으로 표현한 게 아니잖아요. 능력대로 뛰면 3번 5번이지만 터지면 2번이다. 터지면 2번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거는 충분한 여지가 있는 거잖아요. 마번도 선택을 잘해서 이렇게 딱 4마리 가지고서 245.7배당입니다. 이게 4번을 축으로 갔더라면 아니면 터지는 2번을 놓고 갔더라면 저는 아쉽지요. 이게 그 제 뜻대로 되는 건 아니니까 아쉽지요. 결과론적인 거 아닙니까? 이렇게 터질 줄 알았으면 제가 2 놓고 깠지요. 여하간에 복조 사신 분들은 복승식 245.7배를 적중하는 계기가 됐다는 거죠. 그래서 이 토요일은 요 경주가 서울의 8경주가 엄청난 저에게 의미가 있었고, 요 승부도 마찬가지예요. 이건 뭐 대가리 그냥 붙였으면은 36.5배 한 방으로 먹을 수 있는 막건이었습니다. 좀 아쉬움을 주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서 우리가 이제 12월 28일 일요일 경주 결과는 일단 이것도 복조인데 부산의 1경주 때 41.2배가 나왔고 3복은 8.4배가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제가 3 놓고 5번 1번을 때렸기 때문에 3복 막건 8.4배는 3복 사신 분들은 정확히 적중이 됐고, 또 복조를 돌리신 분들도 41배당이란 배당을 먹을 수가 있는 그런 경주였는데요. 문자 한번 보시면 자, 부산의 1경주잖아요. 이게 이제 5번이 왔고 요 1번이 와서 41배가 된 거고요. 요 3번이 3착으로 온 겁니다. 그러니까 3번 놓고 3복을 사신 분들은 정확하게 8.4배로 적중이 됐고, 복조를 돌리신 분들은 41배당을 먹게 되는 그런 막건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서울의 4경주는 14.5배, 10번, 1번 투틀 막건, 요거 문자 원본 보시면 서울의 4경주죠. 14.5배 투틀 막건으로 14.5배가 요렇게 적중이 됐고요. 나머지는 이제 승부 경주로 완틀로 요런 쇼도리 막건이 승부로 적중이 됐고, 또 요런 완틀이 있었고, 승부로 또 쇼도리로 또 적중이 됐습니다. 그래서 일요일은 총 10개 경주로 마감이 됐습니다. 이번 주는 그렇게 배당보다는 잔잔한 막건으로 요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쉬웠던 것은 이제 토요일 날 요 막건 정타로 뭐 4번이나 제가 이게 터지면 2번이다 했을 때 2번 놓고 3방을 쳤으면, 근데 이제 음성을 들으신 분들은 충분히 많이 샀다라고 저는 알고 있는데요. 요 막건, 그 다음에 요 막건 의미가 있었습니다. 일단 뭐 새해 들어서 1월달 들어서 새해에는 더 좋은 결과가 계속 나오겠죠. 그렇게 믿고요. 자, 저는 이제 1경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서울경마제 1경주입니다. 자, 오늘의 승부경주 확인하고 갑니다. 자, 2026년 1월 3일 토요일 서울은 5, 7, 9, 11, 5, 7, 9, 11, 제주는 4경주, 5경주, 제주는 4경주, 5경주 요렇게 승부처로 가져가고요. 자, 유튜브가 좀 불안정하고요. 혹시나 동영상이 찾기 어려우시면 유튜브 검색란에 제 이름 류두영 아니면 붙여서 류두영 경마, 류두영 경마 예상 뭐 이런 식으로 검색하면 제가 뭐 반드시 업로드를 해서 볼 수 있게끔 하니까요. 이렇게 찾아보시면 되겠고, 찾으시면 반드시 구독을 누르세요. 그러면은 다음번에 여러분들께서 찾기 쉽고 또 제가 업로드하면 노출이 되기 때문에 시청하시기에 편합니다. 구독은 그런 용도로 쓰는 거지 여러분들이 구독을 많이 해서 제가 뭐 도움이 되는 게 아닙니다. 10원짜리 한 장 저한테 들어오는 것도 없고 아무것도 아니고, 구독을 눌러 놓으면 여러분들이 시청하기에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좋아요를 누르면 제가 좋아지는 게 아니라 이 동영상이 좀 노출이 더 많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좋아요를 누르시면 더 좋겠죠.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요거는 지워놓고, 자, 1월 3일 토요일 서울의 제1경주 1200m 새해맞이 뭐 경주겠죠. 당연히 <laughs> 새해맞이죠. 자, 10시 35분에 1경주가 발주가 되고요. 1경주는 뭐 저배당 가능성이 높죠. 5번, 6번. 5번은 두 번을 뛰었고 직전에 3착으로 왔고 오늘은 선행 갈 거예요. 그 다음에 6번 서프라이즈는 요거는 이제 잘못 표기가 된 거고 데뷔 전에 2착으로 온 마필입니다. 뒷신발이에서. 그래서 제대로 뛰면 5, 6 저배당 한 2배, 3배 뭐 요 정도의 깜빡이로 끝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보여준 액면 그대로 보면 깜빡입니다. 깜빡이. 5, 6 한방. 나머지 애들은 10만이니까요. 뭐 10만은 뭐 논할 필요가 없잖아요. 네, 요렇게 말씀을 드리고 다음으로 갑니다. 서울경마제 2경주입니다. 자, 1200m고요. 요거는 뭐 저는 축이 있다라고 봅니다. 4번입니다. 용비교, 뭐 인기 마필로 부각이 될 수 있는 마필인데요. 세 번을 뛰었고요. 최근 경주가 뭐 3착, 4착권의 걸음인데 조교 상태가 엄청 좋아요. 조교가. 그래서 요거는 이번에는 승부가 난다. 무조건 놓고 가야 된다. 4번 놓고 때리는 경주고요. 나머지 애들은 뭐 9, 11, 11 요런 애들은 제가 추려놨으니까 마번 체크하셨다가 현장에서 4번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갑니다. 서울경마 제3경주입니다. 1300m 레이스고요. 요것도 저배당 가능성이 높고 일단 3번 라온 사파이어, 얘는 뭐 축으로 봅니다. 저는 데뷔전 경주 2착으로 왔는데 늦발주하고 마지막에 외곽전개 치고 올라와서 2착을 됐습니다. 늦발 안 했으면 우승했던 마필입니다. 늦발하고도 데뷔전 경주의 요 정도의 걸음이었기 때문에 대가리 봅니다. 이번에 상대 마필로는 1번 스타트 해성이 3착만 2번, 오늘은 입상까지 3번 1번에 저배당 깜빡이 한 방이 기대가 되고 나머지 애들은 뭐 6번, 11번, 터지는 10번 요렇게 한번 정리를 했고요. 다음으로 갑니다. 제주 제제 1경주입니다. 자, 요거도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요 3번 일진, 최근에 2착만 2번 됐지만 아주 좋게 봅니다. 끝걸음이 양호하고 탄력적인 걸음이 우수해서 이번에도 저는 뭐 놓고 가야 되지 않느냐, 우승까지도 한번 노려보지 않느냐 이렇게 보는데요. 저는 뭐 3번을 제일 좋게 보고 3번을 놓고 친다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외곽에 10번 신마 좋고 6번 좋고 1번 9번 후착은 요런 애들 안에서 결정이 날 것으로 봅니다. 다음으로 갑니다. 서울경마 제4경주입니다. 요것도 윤곽이 드러나 있어요. 1번하고 요 10번 요 두 마필의 어떤 입상이 가장 기대가 된다. 깜빡이 구도의 경주고 나머지 애들은 전력을 논하기에는 보여준 걸음들이 너무 허접해서 논하기에는 제가 보기에는 그렇습니다. 요거 3번입니다. 요건 잘못 또 표기가 됐네요. 이게 3번 MJ 배트, 3번 MJ 배트입니다. 요거는 MJ 배트 1, 10, 4, 2, 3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요거는 깜빡이 구도인데 1텐으로 끝날 소지가 좀 높아요. 깜빡이. 다음으로 갑니다. 제주교체 제2경주입니다. 이경주는 좀 윤곽이 드러나 있고요. 4번 행복덩어리. 뭐 요거는 복승률 요거 100%예요. 요거 그대로 세 번 모두 입상을 했던 요 마필이 올축이죠. 기수도 박성광이고 얘는 올대가리로 팔리고요. 후착은 1, 5, 9, 2 요런 애들 안에서 결정이 낼 겁니다. 재미는 없죠. 올대가리 서 있고 올대가리가 들어오는 조건이면 배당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정합지 백판하고 같이 들어와도 큰 배당 안 나오거든요. 올대가리에서는. 그러니까 요거는 어디에다 힘을 제대로 현장에서 주고 까느냐가 더 중요하겠죠. 다음으로 갑니다. 서울경마 제5경주입니다. 자, 오늘의 이제 서울의 첫 승부 출발을 하도록 하겠고요. 자, 마번은 13489, 13489, 승부처는 오름차 순으로 제가 오픈을 합니다. 그러니까 마번 오름차 순이니까 순서는 의미가 없어요. 노림새 마필이 포함이 돼 있으니 잘 보시고 활용을 하시고, 아니면 저와 함께 하실 분들은 함께 하시면 되겠고요. 다음으로 갑니다. 제주교체 제3경주입니다. 자, 요거도 윤곽은 뭐 축은 서 있죠. 3번 영웅본세. 요거는 최근에 아주 연속 우승, 선행 가서 우승을 이끌어내고 있는 걸음이고, 마필 상태 좋고 기수 좋고 뭐 놓고 때리는 마필로 봅니다. 저도 후착인데요. 요렇게 추려놨습니다. 6, 7, 8, 5. 여기 안에서는 3번이 오면 얘네들 중에서 엮여서 들어올 가능성을 높게 보니까요. 추려서 잘 보시면 되겠죠. 좋게 보는 순서는 6, 7, 8, 5예요. 다음으로 갑니다.
서울경마 제6경주입니다. 자, 1700m 레이스인데요. 요거는 약간 터질 수도 있는 약간의 혼전 구도예요. 뚜렷한 축이 없다. 이렇게 저는 보여지는데요. 이 가운데서 우리가 좀 노리고 갈 마필은 전 4번이라고 봅니다. 더 엑설런트. 직전에 거의 뭐 꼴찌 바닥을 댔고 그랬던 마필이죠. 자, 요 마필은 최근에 대상경주 위주로 두 번이나 연거푸 뛰어봤던 마필입니다. 그래서 더 엑설런트는 상대 마필이 센 편성에서 뛰어봤고 이번에 일반 경주로 왔기 때문에 4번으로서는 최선의 승부를 해볼 만한 마필입니다. 그래서 요 엑설런트란 얘를 한번 노리고 5, 6, 1, 3 요런 애들을 추려놨으니까요. 한번 잘 공략을 하시고 현장에서가 중요하죠. 현장에서 축을 얼마든지 현장의 흐름에 맞춰서 바꿔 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절대가 없고 미리 결정을 하고 무조건이야 이런 마음은 버리세요. 경마에서 무조건이 어디가 있어요. 그날의 모든 흐름에 따라서 결과가 다 뒤바뀌는데 주로의 영향으로도 뒤바뀌어요. 인코스를 주로 타는 마필인데 인코스가 무거워요. 그날 주로가. 그러면 걔가 될 것 같아요? 능력이 압도적인 능력을 갖고 있지 않는 한 인코스 주로가 무거운데 인코스로 고집하는 마필이 들어오기가 힘듭니다. 주로 하나의 영향만 가지고도 그래요. 인코스, 아웃코스 그 한 가지의 영향만 가지고도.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는 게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지만 이게 절대적인 게 아니에요. 당일의 현장의 변수를 판단을 해 보셔야 돼요. 항상. 예. 어느 놈이 또 더 인기를 얻어가나, 얘가 어떤 스타일로 타는데 그게 맞을 것 같은가, 이런 거 다 변수예요. 고민을 좀 하시고 항상 하시는 게 좋습니다. 돌다리도 두드려 보라고 하잖아요. 이게 이제 경마에 딱 적용이 되는 말입니다. 다음으로 갑니다. 제주교체 제4경주입니다. 자, 제주의 승부처가 되겠고요. 승부마번 137810입니다. 오름차순이죠. 137810. 승부처는 오름차순으로 이렇게 오픈하니까요. 마번 체크하셨다가 뭐 이렇게 복조든 여러 가지도 사용을 해보시고 함께 하실 분들은 저와 함께 해주시면 되겠죠. 다음으로 갑니다. 서울경마 제7경주입니다. 자, 서울의 이제 두 번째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자, 승부마번 오름차 순으로 27910 11입니다. 27910 11. 여기에 이제 노림새 마필이 포함이 돼 있어요. 자, 승부처는 오름차 순으로 항상 오픈한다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뭐 함께 하실 분들은 저와 함께 해주셔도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갑니다.
제주교체 제5경주입니다. 제주의 연속 붙는 제주의 승부처죠. 4경주, 5경주 이렇게. 승부마번 378910, 378910 승부처는 이렇게 오름차 순으로 오픈되어 있고요. 잘 체크하셨다가 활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갑니다. 서울경마 제8경주입니다. 자, 1600m 레이스인데요. 요거는 쉽게 보면은 10, 2, 2, 10 이 두 마필의 전력이 좀 앞서 있어요. 최근에 모두 입상을 했고, 그래서 얘네 둘의 깜빡이 구도가 가장 유력시 됩니다. 뛰었던 능력대로 그대로 뛰게 되면. 그런데 이제 경마라는 게 그대로 능력대로 들어오는 경우가 많지는 않아요. 그대로만 들어오면 매일 깜빡이 점배당하고 있겠죠. 변수 요소에 의해서 배당은 터집니다. 만약에 배당이 나오면 이런 애들 4번 복귀 내용이 좋고 5번, 3번 요런 애들이 다 배당을 만들 수 있는 복병권 마필로 저는 보고 있거든요. 얘네들을 좀 잘 체크해 보시고, 현장의 흐름이 능력대로 들어가는 흐름이다 그러면은 뭐 2번, 10번, 10번, 2번 얘네들이 들어가겠구나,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갑니다. 제주 제6경주입니다. 제주의 마지막 경주고 1400이죠. 자, 요거는 뭐 요렇게 3두가 핵심적인 마필이고요. 아마 인코스에서 1번하고 2번이 선행으로 나서는 게임이기 때문에 1번, 2번이 좀 더 적극적으로 팔려줄 수 있고요. 7번이 저는 치고 올라올 가능성도 높게 봅니다. 그래서 2, 7, 1, 요 3두의 마필이 핵심입니다. 나머지 애들은 뭐 3번이나 4번은 들어오면 약간의 배당을 만들 수가 있는데 요 3두 안에서 끝날 소지가 큽니다. 요거는 뭐 다른 마필보다 얘네들을 집중적으로 봐야 돼요. 다만 인기마입니다. 배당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갑니다. 서울경마 제9경주입니다. 세 번째 승부처 갑니다. 서울의 9경주 세 번째 승부마번은 13510 11, 13510 11. 자, 요거 승부처는 자, 오름차 순으로 낮은 번호에서 높은 번호로 이렇게 오픈해서 놨습니다. 마번 체크하셨다가 잘 사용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갑니다.
서울경마 제10경주입니다. 자, 요거는 두 마필 6번하고 4번 대응 클래스가 직전에 2착을 왔고 4번 한센 브레이싱이 직전에 4착을 왔습니다. 좀 아쉬운 감이 있었는데 이 두 마필의 깜빡이 구도가 유력하다. 두 마필의 능력이 좋고 나머지 이제 1번이 조금 도전을 하고 2번, 9번 요런 애들이 도전을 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는 경주인데요. 제대로 뛰면 뭐 4번, 6번의 저배당으로 끝날 소지가 좀 높아요, 이 경주가. 그래서 요거는 6번, 4번 핵심적인 마필이고 요 1번까지 포함해서 요 3두의 마필에 집중해야 됩니다. 때에 따라서는 한센브레이싱이 좀 앞에 붙이면 무조건 되는 마필인데 마차가 좀 작은 게 흠인데 거리가 뭐 1200m에서는 아주 능력 발휘가 잘 되는 마필입니다. 대응 클래스도 지난번에 1400m에서 2착으로 때려잡고 올라왔는데 그 걸음이라면 뭐 4, 6으로 끝날 소지가 높지요. 이렇게 뭐 저배당 깜빡이 한 방이 유력합니다. 이것도 다음으로 갑니다. 서울경마 제11경주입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경주 11경주는 서울의 네 번째 승부처가 되겠고요. 승부마번은 168910. 자, 168910 요렇게 승부처는 제가 오름차 순으로 오픈을 하니까요. 요거 마번 체크하셨다가 사용을 잘 해보시든가 저와 함께 하실 분들은 뭐 저와 또 문자 ARS 있으니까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핵심 체크 핵심만 간단하게 정리하고 마무리했습니다. 자, 저는 이제 또 일요일 경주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